오늘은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IRIDA 선생님이 치즈케이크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너무너무나도 간단해요. 계란 세 개, 설탕 육 티, 밀가루 세 티, 그리고 필라델피아 치즈를 사시면 그냥 이백 그램이 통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 레몬가루가 함께 들어가요. 그래서 만드는 건 너무너무 쉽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줍니다. 제가 볼 두 개를 준비했죠. 여기다가 분리해 줄게요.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를, 흰자는 흰자끼리, 노른자는 노른자끼리 해주시는데 노른자가 이렇게 터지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터진 게 여기에 들어가면 머랭이 제대로 나지 않아요. 으! 노른자 들어갈 뻔했어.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를 한 다음에 노른자 안에다가 밀가루, 밀가루 세 티, 그리고 설탕 세 개, 그리고 얘 한 티. 이렇게 대충 해도 치즈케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필라델피아 치즈도 여기다가 한꺼번에 다 넣어주시면 돼요.
와우.
알뜰 주걱으로. 자, 다 넣어준 다음에 요거는 이따가 후루룩 갈아주기만 하면 돼서 일단 얘를 머랭을 낼 거예요. 계란 흰자에 설탕 세 티 정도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넣어가면서 머랭을 내도록 할게요. 설탕을 넣어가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머랭이 완성됐습니다. 뒤집어도 흘러지지 않고 모양이 그대로 있으면 머랭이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 얘, 얘도 금방 휘핑기 썼죠? 요걸 휘핑기로 후루룩 돌려줄게요. 자, 반죽 완성! 그러면 노란 반죽, 흰 반죽이 됐지요? 여기다가 아까 머랭을 냈잖아요. 얘를 일부 조금을 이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섞어주세요. 이때 막 섞으셔도 돼요. 막 섞어주세요. 섞이면 또 넣어요. 아, 이렇게 쉬울 수가. 너무 쉬워요. 또 섞습니다. 자, 나머지 반죽도 다 넣을게요.
와우.
자, 잘 섞였습니다. 어디다가 구울 거냐면 오븐에다가 굽지 않고 냄비에다가 구울 거예요. 여기 보면 제가 종이 호일을 한 장 깔아놨죠? 여기에다가 치즈케이크 반죽을 부어볼게요. 공기도 빼주시고 뚜껑 덮어서 전원 누르고 모드 메뉴에 팬 요리 기능 백육십 도에 삼십 분을 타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 시간
얘는, 어, 퀸쿡이라는 스테인레스 냄비이고요. 얘는 십팔 다시 십 스테인의 통 칠 중 후라이팬이에요. 그래서 베이킹으로 할 때 이 호 정도 사이즈에 맞는 치즈케이크를 오늘 만들 거고 이 호 정도 사이즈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뚜껑이 구멍이 없기 때문에 스팀 날아가는 거를 방지하고 이 안에서 열이 어느 정도 적절히 올라가면서 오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구우면 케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이따가 완성된 케이크 만나보실게요. 아, 선생님 또 앉아서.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음.
치즈케이크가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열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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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케이크를 만들어봤는데 시식단으로 오셨다면서요. 어때요, 비주얼은?
꽤 좋아요.
냄새는 어떤 것 같아요?
진짜 빵 구운 냄새.
이게 여기서 만들었대요. 냄비에서요.
네. 원래 오븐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오븐에서 만드는 건데 오늘은 냄비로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만들어봤어요. 박수! 자, 아우. <laughs>
됐다.
찍으셨습니까?
네.
케이크가 조금 뜨거워요.
네.
굽자마자 바로 꺼냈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조금 부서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다 식고 나서 잘라주시길 바랄게요. 지금은 좀 부서질 수 있는 걸 감안하고 한번 좀 자를게요.
네.
오, 너무 촉촉한 소리 나요.
완전 좋아. 소리. 맛있겠어요. 치즈 맛이 아예 안 나요.
치즈 맛이 안, 강하지 않아요?
네.
너무 맛있어요? 오세요. 두 번째 시식단 손님 어서 오세요.